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멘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페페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 페페코인이 상장과 동시에 단 한 번의 상승 없이 그동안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지만 최근 바닥권에서 점차적으로 고개를 들면서 이 거래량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26년 본격적인 상승을 위한 하나의 이 신호탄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페페코인 관련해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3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페페코인 관련해서 이 대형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와 관련해서 확실하게 제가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페페코인 관련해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3월까지 이 보호예수 해제 일정에 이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재단의 마지막 펌핑 랠리가 펼쳐지게 될 텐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바닥권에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그 누구도 눈치를 채기 전에 미리미리 매집을 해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이 페페코인이 2026년 코인 시장에서 이 주도 코인으로 탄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 주도 코인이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한 500에서 많게는 3000% 정도 그 이상 튀는 코인들을 우리가 주도 코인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제가 이 페페코인을 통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것 때문에 페페코인이 이 주도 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급등하는 주도 코인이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페페코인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재단의 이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 이 재단의 생각에 따라서 시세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확신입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단순 단타 개념의 5%가 아닌 이 주도주급의 이 500% 이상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뭐 좋은 뉴스가 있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는 확신이 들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이 재단의 생각에 따라서 이 결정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페페코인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버티고 버텨서 최대한 수익률을 끌어올려야 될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겁니다. 결국 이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서 이 페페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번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매일 딱 1분 정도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체크를 하셔도 지금의 계좌보다는 훨씬 더 레벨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동안 제가 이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 재단의 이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지분 체크는 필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재단이라고 하면 이 페페코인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주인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거나 또는 매수한 물량을 팔지 않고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따라가 줘야 되는 거고, 만약 이 페페코인의 이 주인이 이 매도를 하고 있거나 살 생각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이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재단이 결국에는 앞으로 호재가 나오게 될 것인지 악재가 나오게 될 것인지 가장 잘 알고 있는 그 집단 중에 하나가 되겠죠. 결국에는 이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야 될 상황인지 아니면 현 상황을 최종적인 목표가로 바라봐야 될 것인지 이 확신이 있는 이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얼마만큼 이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하느냐인데, 이 보호예수 해제 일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보통 일정 이후에 추가적인 overshooting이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보니까 매일 여러분들께서 딱 1분 정도만 재단에 실시간 지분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마지막 부분에 추가적인 설명과 동시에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꼭 읽어보시고 반드시 하루에 1분 정도만 관심을 갖고 체크를 하신다면 지금의 여러분들 계좌가 앞으로 더 강력하게 레벨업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제가 수집을 해왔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지금 이 종목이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이 제2의 이 비트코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계 최초 이 성공이라는 대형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는데, 이 정도 급의 재료라고 한다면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아마 여기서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돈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묻어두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향후 이 돈 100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페페코인의 이 대응 전략과 동시에 이 코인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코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잘 아시다시피 이 코인들은 투자자들에게 인생을 역전시켜준 코인들입니다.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단돈 뭐 500만원, 뭐 심지어 뭐 돈 100만원 가지고도 뭐 수억에서 많게는 뭐 수십억 그 이상을 만들어준 코인들이죠. 근데 이 코인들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 암호화폐이고, 이더리움은 세계 최초 스마트 계약 이슈가 있었습니다. 리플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과 동시에 분산 원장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죠. 이런 것처럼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은 항상 이 코인 시장에 역대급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새롭게 말씀드리게 될 이 코인은 바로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 코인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대응 자료집을 비롯해서 오늘 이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는 이 코인까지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